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타운하우스 주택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타경 218번입니다. 제주도는 지난 7월 제2공항 관련 쟁점 해소를 위한 공개 토론회 개최 이후 8월에는 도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초에 국토교통부는 제주 2공항 관련 2021년 예산으로 473억 원을 편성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아직도 제주 제2공항 건설 관련 찬반 의견이 팽팽한 가운데 미비하나마 여러 절차를 통해 수렴한 도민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제주도민과 제주도 발전을 위한 상생안이 도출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제주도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타운하우스 내 단독주택 경매물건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기타 지하수 보원 자원보전 4등급, 생태계 보전지구 5등급, 경관보전지구 5등급으로 개발 가능한 토지로 2020년 1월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16만 8,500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주도 토지는 조례에 의해 지역지구 내 등급이 3등급 이상의 경우 개발이 제한되어 있으니 개발계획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 애월 주택 경매 물건은 토지 면적이 79.3평에 건물 면적은 22.5평입니다. 감정가는 2020년 2월 기준으로 2억 7,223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9월 14일에 1차 입찰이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이 입찰가의 10%인 2,723만원이며 입찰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애월 타운하우스 단독주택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등재나 이행강제금 부과 내용은 없으므로 합법적인 주택인 듯합니다. 감정상 토지는 이필지로 타운하우스 내 지분으로 취득하고 있으며 건물은 2017년에 사용 승인돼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장전초등학교 인근으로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4월 10일에 설정된 성안신협 근저당으로 채권채액은 2억 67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므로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필히 체크 바랍니다. 현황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예상되는 바 소유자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제주도는 지난 2015년 제주 2공항 발표 이후 큰 폭의 시세 분출 이후 어려운 경제 상황과 중국과 갈등 속에 한한령으로 인한 투자금 유출로 부동산 거품이 많이 빠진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내년 2공항 예산 반영 소식을 정점으로 제주도에 대한 관심과 투자 확대로 인한 제주도 부동산 회복 소식을 기대해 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매매 사례를 살펴보면 인근 지역 부동산의 최근 거래 현황을 체크할 수 있으며 이를 근거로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다면 좀 더 현명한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부동산 경매에 참여하는 이유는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받고자 하면 가장 클 듯합니다. 물론 이 말도 옳은 내용이지만 무엇보다 합리적인 입찰가로 본인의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것이 지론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장에서 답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근 지역으로 전원주택과 단독주택 매물이 확인되고 있으니 체크 후 현장 방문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하게 체크한 후에 입찰에 참여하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제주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68.3%이며 매각률은 35.3%, 경쟁률은 4.3%입니다. 지난 8월 3일에 진행된 한림읍 월령리 주택의 경우 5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90% 가격에 낙찰되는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타운하우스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